잘 먹으면서 그래. 내가 잘못 던졌어. 쓰담. 옳지. Good. 잘해. 숨줄이 보여. 쓰담. 쓰담. <laughs> 미안해. 자. 아, 미안해. <laughs> 한 번만 기회를 다시 줘. 자, 쓰담. 옳지.
우리 쓰담이, 쓰담이 어딨어요? 쓰담아, 쓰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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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담아, 아이고 이뻐, 아이고 이뻐. 우리 쓰담이 이렇게 잘 놀아요. 신났어요 지금. 쓰담이 신났어요. 쓰담아, 우리 쓰담이에요. 우리 쓰담이에요. 얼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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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러리, 이 녀석들이 싸워. 야, 루비예요. 루비, 루비, 루비. 다정이에요. 루비야, 루비야, 루비. 우리 쓰담이가 너무 잘 놀아요. 저렇게 뛰댕기고. 쓰담아, 쓰담. 똥 싸네.
누구야? 곰이야? 곰이랑 누비랑 비슷하게 생겨갖고 헷갈려 죽겠어. 얼라리, 얼라리, 얼라리. 어이. 누비야. 누비야. 누비야, 헤라 괴롭히지 마. 쓰담아. 아이고, 우리 쓰담이에요. 쓰담이에요.